스승님 이호섭 선생님의 모든 것이 있습니다. 이호섭 월드.
사랑했지만.
전수해 드리겠습니다.
네, 자 그냥 랩도님 반갑습니다. 네, 송나래 가수님도 왔네요.
전화 한번 받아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목소리가 완전히 상큼 발랄 귀여움인데요.
네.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반갑습니다.
<laughs>
자, 오늘 어떤 이런 상큼발랄 귀염으로 어떤 노래를 한번 부르실 예정이신가요?
가요 트로트의 진수라고 한다는 황포돛대를 불러보겠습니다.
네.
황포돛대.
황포돛대.
오, 네.
도전하게 해보겠습니다.
오, 예, 좋아요. 자, 그러니까 자, 일단 들어보고 자, 출발.
아주 제대로 가져오셨네요. 네.
네. 네. 마지막. 다시 하겠습니다.
잊어먹었지?
<laughs> 다시.
<laughs> 시작.
마지막 석양빛을 기포게 걸고 흘러가는 저 배는 어디로 가느냐.
네, 자 일단 여기까지
네, 잘
네.
들었습니다.
들었습니다. 네.
와, 그런데 기교를 굉장히 잘하시네요.
그렇습니다. 목소리도 예쁘시고
네,
네.
아니 근데 네, 저는 누구신지 모르겠는데 네, 시청하시는
네,
저도 잘 모르겠어요.
분들께서는 네,
<laughs>
예,
알 것 같기도 네, 이렇게 또 하시는 분 계시니까 뭐 지난번에 출연하신 적이 계신가요?
그런가요? <laughs> 아니요. 아주 아주 옛날 옛날.
아, 진짜요? 아주 아주 옛날에
네네.
예.
한번 전화 주셨어요?
그래요.
네.
자, 어쨌거나 네, 지금 이제 기교가 굉장히
네.
네.
뛰어나고요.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목소리가 부드러운 거는 좋은데,
아.
네.
네.
네, 이런 노래를 할 때는 조금 전이 발성이 좀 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네.
네.
까랑까랑 힘 있는 구간을 주신 다음에 기교가 나오는 순간적인 그 순간에 부드럽게 이렇게 목에 힘을 풀어서 사라락 넘어가면 더 좋을 것 같거든요.
네, 예, 자, 전이 발성 아시죠?
아, 네. 네.
전이 발송이 아니라 <laughs> 발성이란.
발송. <laughs> 네. 앞에다가 갖다 드리면 전이 발송인가요?
앞에서. <laughs> 네네.
네. <laughs>
<laughs> 전이 발성은 무엇이다? 네, 네,
소리를. <laughs> 네.
네, 소리를.
저기 목구멍과 코를 통해서 앞으로 <laughs> 앞으로
네, 오, 이분이 개념을
네.
내는 소리 아닌가요?
잘 알고 계세요.
그냥 한자 그대로 전위?
맞아.
오, 맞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그렇게 한번 지금 아까 부르신 것보다 더 전이라고 생각하시고 한번 해보실까요?
네. 자, 전이발성으로 일단 목에 힘을 빼야 될 것 같아요. 자, 시작.
아, 네. 마지막 빨간 빛을.
그렇지. 참 이렇게 하니까 네, 뭐가 좀 달라진 것 같아요?
아, 소리가 더 예뻐졌어요.
그렇지. 자, 그럼 이제 목에 힘을 좀 더 빼주는 겁니다.
네.
자, 지금도 마 약간 목을 누르거든요.
아, 더 빼요?
이거를 뭐 제가 하는 거 보세요.
아, 네.
마 이렇게 풀어버리는 거야. 그러면 소리가 더 커지죠. 네, 마지막 석양빛을 셋, 넷.
네. 마지막 석양빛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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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훨씬
오, 네. 소리 굉장히 잘 달라지셨어요.
그래요?
네.
이뻐졌어요.
아, 네네.
네. 자, 그런데 지금은 이제 보면은 꺾는 목을 하긴 잘 하시는데,
네.
저 그 말씀 드리고 싶은데 여태까지 참고 있었어요.
예,
네.
아,
걷는 그 과정이 정말 좋거든요.
네.
네. 근데 그 과정이 제한 시간 안에 안 일어나고 있어요.
네.
<laughs> 빨리 지나가야
<laughs>
아,
되는데, <laughs>
네.
아,
조금 그 부분이 되면은 이렇게 길어지거든요.
예.
아,
일단 이채원 선생님 한번 하는 거 보세요.
네네.
네. 느낌이 원래 마지막 요 정도로 가야 되는 지막 이렇게 천천히 하시거든.
예, 슬로우 모션으로 지금 해주셨단 말이에요.
아, 아,
네, 이거는 물론 우리 이제 시청자 여러분 중에서 네, 꺾는 게 안 되는 분들이 좀 들어 있을 거다 생각해서 서비스로 좀 그렇게 해주신 건 알겠는데,
네. 원래 여기 진짜 그 정도까지는 괜찮은데 그 뒤에 석양빛 여기가 많이 느리거든.
예,
여기만 좀 빨리
아,
그것도 빨리 휙 지나가야 돼.
네.
빛, 비 이런.
네, 오, 잘하네.
오, 그러니까
그래.
아,
네,
요거 개수는 딱 6개 잘 하시거든요.
네네네.
그렇죠. 자, 마지막 시작.
네네. <clears throat> 마지막
옳지. 그렇지.
빠르다.
옳지. 저 기폭에,
석양빛을 기포게
예,
걸고
걸자, 걸자 올려.
글자. 네, 요거는 뭐 어떤 지금 기교가 들어오면 좋을까 볼게.
거, 꺾어야 되지 않나요?
한번 꺾어 보세요. 기포.
기포게 걸고. 잘 안 되나 봐.
꺾는다고 꺾었는데 미수에 그쳤는데.
네,
그런가?
<laughs>
걸, 걸, 네,
이게 뭔지 아시겠습니까?
거, 거, 걸고, 거,
얼.
그게 안 되네. 요게 이제 여기에 지금 이제 블랙홀이 있네.
아, 걸고.
자, 요거 아니 일단은 이제 이채원 선생 하는 걸 들어보세요.
예, 예, 예. 네, 네네네.
기포게 여긴 그냥 하셨고 잘 하셨고
네.
네.
걸, 거 한 다음에 어 올려놓고 얼고. 네.
올려놓고 다시 꺾어라. 이거를 뭐라고 그런다 그래요?
올려놓고 다시 꺾는 기법을 무슨 꺾는 목?
이중 꺾는 목?
오! 오!
오!
와!
맞아요?
저 대답 안 하시길래
<laughs> 아,
오!
절대 못 맞추실 줄 알았는데 이걸 맞추셨네 한번.
오! 아이고 놀래라, 아이고 놀래라.
네.
세상에 뭐라고 다시?
이중 꺾는 목.
아, 이중 꺾는 목 맞아요.
야.
네.
네, 그러니까 먼저 올려놓는 게 중요합니다.
네.
기포게 거에서 올려놓고 얼고 시작.
기포게 걸고 걸,
아니요, 걸 한 번 더 올라가야지. 한 번 더 올라가요. 아,
걸고
한 번 더 올라가야지.
아, 걸고
그렇죠, 그렇죠. 그거예요, 그거예요.
그렇지, 이겁니다. 요거를 이제 빠르게 걸고.
어, 걸고.
우와, 나이스.
감사합니다.
네. 이분은 네, 그동안 예를 들면 인터넷이 안 돼서 그 소식을 몰랐던 거지 한 번 본 거는 절대 안 놓치시고 그대로 따라하시네.
네. 아, 그러니까
네.
말았습니다. 네, 이 물고기로 얘기하면은 일단 미끼를 한번 물었다 하면 절대 놓지를 않는 분이야.
음.
아주 승부수가 있는 분입니다.
네. 이중 꺾는 목도 잘 하셨어요. 네.
이중 꺾는 목 잘했어. 일단은 이제 이 노래는 네, 꺾는 목, 그다음에 이중 꺾는 목 요거만 있으면 다 되는 노래이기 때문에 나머지는 그 뒤에 전부 다 똑같아요.
네.
네.
왜?
흘러가는 할까요?
네? 그것도 하시게?
흘러가는 갈까요? 아니요.
뒤는 뭐 이제 안 해도 다 이제 네, 이제 다 뭐 한 거나 다름없는데.
아니.
그래, 그럼 흘러가는까지만 해볼게요. 시작.
흘러가는.
잠깐만, 네. 또 까먹네도 또 까먹어.
아, 가는도 잘못됐나?
네, 아까
소리가 뒤였을 것 같은데.
아,
흘러 맑게 하자니까 시작. 아니, 이게 봐봐.
흘러, <clears throat> 네네.
그러니까 아까 거기서 우리 이제 인사드리려고 할 때 그냥 인사를 드렸으면은 <laughs>
<laughs> 우리 아주 아름답게 안녕했었잖아요. <laughs> 아름다운 이별이 될 수 있었는데.
그러니까 네, 괜히 더 하려고 그러다가 지금 이렇게 네, 다시 또 처음으로 <laughs>
부족함을 좀 채워야죠. <laughs>
음.
되돌아왔잖아요. 자, 이게 뭐냐면은 흘 이렇게 하게 되면은 목을 짓누르는 형식이 되잖아요. 그래서 흘이 아니라 목을 편안하게 흘러 열어줘야 됩니다.
네.
시작. 아니, 더 열어야 돼.
<clears throat> 흘러, 흘, 흘러가는
더 열어야 돼. 더. 자, 흐가 아니라 헐. 오케이. 옳지.
저 배, 저 배,
네, 저 배는 저 배
저, 저 배는
어디?
어디로
자, 이분이 또 여기 또 한 번에 또 블랙홀이 있거든.
가는가?
자, 어디?
그렇죠. 네.
어디로
어디
올렸다. 올렸다. 아까 올려놓고 또
어디로
<laughs>
아주 지 맘대로 하고 있어 지금.
이거 뭐 미국식 이중 꺾는 목인가요?
<laughs>
<laughs> 어디로 이렇게 되는데.
네. <laughs> 네, 지금 저는 지금 무슨 시조창을 하는 줄 알았습니다.
네.
아, 이걸 배우고 싶어서 이 제목 했습니다.
아, 그래서
이어서 했어요. 네. <clears throat>
어디로.
어디로.
아니, 여기도 지금 올려놓고 꺾는 거 아까 뭐라 그랬죠?
네, 이중 꺾는 목 그대로 하셔요.
이중 꺾는 목.
네, 어디에 올려놓고 에 또 한 번 더 올라갑니다.
네네.
어디로.
어디, 어디로,
아니, 한 번 더 올라가야지. 어디 어디.
어디,
그렇죠, 그거죠.
그렇지, 그렇지. 그걸 빠르게.
어디로
네, 조금 더 빠르게.
가느냐,
어디로.
어디로
빠르게.
가,
어디.
에로 에로.
어디로 가느냐.
네, 자, 어쨌거나 지금 이제 올라가서 꺾어가는 그
네.
네, 네.
루트, 다시 말해서 길을 알았어요.
길은 딱 잘 돼 있습니다.
네,
네.
네.
자, 그런데 아까는 네, 옆에 조상님이 와 계셨는데 지금 조상님이 바쁘셔서 가셔버렸나 봐.
조금 부족하죠? 네.
<laughs>
네, 그 규정, 네, 차 규정 속도를 지키셔서 <laughs> 네, 80km 고속도로로 달리셔야 돼.
그러니까 네.
어디로.
네, 어쨌거나 그 루트 이게 꺾어지는 그 형식은 맞으니까 네, 단지 이제 아까는 너무 잘 됐는데 지금은 이제 잘 안 되는 것은 조상님이 옆에 계시느냐 안 돌보시느냐 그
네.
딱 한 번만 더 하게 해보겠습니다.
차이니까. 또 이번에 또 묻으면 또 판다 또.
<clears throat> 어디로, 어디로, 어디로.
자, 어디로.
어디로.
오, 맞아, 맞아, 맞는데 그게
안 됐어요?
맞는데, 네.
이상해요?
1번 보세요. 1번 어디로 이거 하고 2번 어디로 어떤 거?
네. 2번이요?
2번을 할 거라고.
아, 2번 하면 안 되죠.
이게
네.
아, 그래서 틀리는군요.
1번으로 해야지.
네.
어디로 빨리 지나가야죠.
어디로,
더 빠르게.
어디로,
어디.
어디,
그렇지.
그렇죠. 그 속도.
그래, 이렇게 하는 겁니다. 네, 지금 이거 네, 지금 웃는 거 보니까 본정신으로 한 게 아닌가 봐.
에, 이렇게 되게.
<laughs> 어디로.
어디로,
아니, 빠르게 조금 전에 것처럼 본정신이 아니게. 지금 방금은 제정신이고.
어디로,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네, 어디로.
어디로.
그렇죠.
아,
네.
그렇지.
감사합니다.
네, 여기서 이제 끊자고요. 왜냐하면 더 하다가는
네네. 네,
네.
<laughs>
맞습니다.
지금 그 아까 흘러가는 하기 전에 잠시 떠나셨다가 지금
감사합니다. 네.
다시 조상님이 또 오셨어요.
네, 다시 오셨는데 이제는 다시 안 놀러 오시고 주무시러
네네.
네.
가실 것 같으니까 네,
<laughs> 이제
<laughs> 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조상님도 지금 바빠요 지금. 네, 주무셔야 되니까.
네.
<laughs> 네.
네네.
아, 그런데 이렇게 하니까 훨씬 더 노래가 이쁘죠, 그죠?
네.
네. 그리고 이제 목에 힘 빼고 아까 맑은 소리로 그렇게 노래해 주십시오.
아, 네. 네, 감사합니다.
아,
네, 잘
네,
훌륭했습니다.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네.
오, 세상에 이중 꺾는 목을 순식간에 하네요.
네, 그러니까요. 이 노래 이중곡록이 이렇게 나와 있었던 노래네요.
네네.
네.
그러니까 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아,
네,
네,
그래요.
반갑습니다.
예,
네. 네.
<laughs>
네,
자, 그 아주 힘이 넘치시는데 요 노래 부르시는 스타일도 그러신가요?
예. <laughs>
어.
아, 웃음이 좋아.
그냥 오늘, 이렇게 통화되니까 기분이 좋아서 그러겠죠?
아, 그래요, 그래요.
아, 기분이
네,
네.
좋으셔서.
아, 우리도 기분이 무척 좋습니다.
네.
네.
<laughs> 자, 이런 네, 기분 좋은 마음으로 어떤 노래 한번 불러볼까요?
네.
정주고 내가 우네.
오, 자, 한번 들어볼게요.
정주고 내가 우네. 네.
하나.
하나, 둘, 내가 해드릴게. 하나, 둘, 시작.
정던님 사랑해 우는 마음 모르시나 모르시나요? 무정한 당신이 내 마음 아실 때는 땅을 치며 후회하련만.
오, 일단 여기까지 들었습니다. 언젠가 한번 우리 피망에 참여하신 기억이 있는 것 같은데, 그때도 이 노래 부르셨죠?
네, 네, 예, 예,
아, 근데 많이 변했네요.
그때는 약간 허스키한 느낌으로 부르시지 않았나요?
허스키하고 목소리가 뚝뚝 좀 끊어졌던 그런 기억이 있는데 이제는 완전히 전이발성으로 바꾸셨네.
네, <laughs>
잘했어요. 일단 무조건
잘하셨어요.
네, 네,
잘했고요. 네.
마지막 기교 그 탁 치는 그것도 듣기 좋았거든요.
네.
후회하련만 그 앵콜 시작.
그쵸.
후회하련만.
오, 그래요. 그러니까 이분은 뭐냐면은 이 전이발성에다가 이제 꺾는 목도 되고 모든 게 다 갖춰졌거든.
네. 네.
이제 여기다가 예전에는 뭐 때문에 그 허스키한 보이스 그리고 뚝뚝 끊어지는 소리가 나왔냐면은 감정 내신이라고 그런 거죠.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오늘부터 네, 너무나 착하게도 네, 우리가 주문한 대로 연습을 잘 해오셨기 때문에 이제 감정을 내는 방법을 오늘 이제 해드릴 텐데요.
네, 네, 네,
와, 너무 재밌겠다.
네.
네, 노래가 진행되는 도중에 감정을 주고자 할 때는 우리가 어떤 장치를 쓴다?
짚는 목.
네, 뒤집는 목, 그렇죠?
뒤집는 목,
그 다음에 또 팩, 뭐 무슨 팩?
안 뒤집는 목?
뭐 안 뒤집는 목?
아, 뭘 반 뒤집는 목은 뭔가 반 꺾는 목도 아니고 반 뒤집.
<laughs> 반 뒤집는 목?
<laughs> 음.
<laughs> 그건 또 뭐야? <laughs> 네, 자, 아무튼 그렇습니다. 네, 자, 조옥성 박사님 어서 오시고요. 네, 자, 그리고 네, 전애리님도 어서 오십시오.
네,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자, 우선 이렇게 할게요. 자, 정든님 사랑에 우는 마음 시작.
예. 정돈님 사랑해.
여기까지. 자, 정든님 사랑에 이거하고 정든님 사랑에 이거하고는 이제 어떤 게 더 듣기가 좋아요?
음.
뒤에 거요.
네, 그래서 사자 하나에다가 흐, 흐 요거 뒤집는 목을 하나 준 겁니다.
음.
예.
정든님 사랑에 시작.
정돈님 사,
아니, 서, 흐, 서, 서.
사, 어, 어,
그렇지. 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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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이게 봐. 흐. 콧방귀 끼듯이 흐.
정돈님 사랑해.
그거는 억지로 우는 거잖아요.
음.
서, 이거는 억지로 우는 거기 때문에 그거는 <laughs> 네,
서, 서 이거 뭐 네.
네,
다른 사람이 다 알아버리거든요. 근데 흐, 흐 요거 이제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네. 흐, 흐, 흐.
그렇지, 그렇지.
그쵸, 그쵸. 허, 허 이거.
정든님
정돈님 사랑해.
서, 아니 봐봐, 서,
사, 사.
서.
사,
그렇지. 그거 한 개만, 사자 한 개만 딱 그렇게 해야 돼요. 나머지는 서랑.
사. 정돈님 사랑해.
그렇지. 그 다음에 우는
우는 마음 모르시나,
또,
모르시나요?
네, 여기도 네, 이제 볼게요. 우는 마음 모르시나 모르시나요? 이게 좋은지. 우는 마음 모르시나 모르시나요?
음,
어느 게 더 좋아요?
뒤에 거요.
그렇죠. 이거는 뭐냐면은 지금 막 흐느끼 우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후 이게 흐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는 마음 이것도 흐 이것밖에 없고 모르시나 모르시나 그러니까 모르 이것도 으 이것밖에 없는 거거든요.
예,
남들은 보면 굉장히 막 흐느끼 우는 것처럼 들리잖아요.
예, 예.
근데 실제로 제가 우는 것이 아니라 흐 흐 흐 요거 세 개만 얹은 거거든.
예.
자, 시작.
우는 마음,
오! 됐다, 됐어. 후는 됐다.
우는 마음 모르시나 모르시나요?
자, 그런데 이거는 이제 뭐냐면은 우는 마음 모르시나 다 슬프기 때문에 안 좋은 거예요.
네.
딱 뒤집게 우는 마음 모르시나 맑잖아요, 그죠?
네.
이 맑은 데다가 우는 마음 모르시나 모르시나 이래야 노래가 깨끗해지거든요.
네.
네, 시작.
우는 마음 모르시나 모르시나요?
그렇죠. 이제 아까보다 많이 정리가 됐는데 지금
네. 모르시나요 시작하기 전에 그 흥, 흠모, 흠모르, 네, 흠을 뒤집으면서 한번 해볼까요?
그렇죠. 네, 모르시나.
예령음.
모르시나요?
근데 주의할 건 뭐냐면은 이걸 하나 흠모 했잖아요.
예.
그러면 대조 효과가 나와야 돼요. 더 뒤에 깨끗해야 돼. 모르시나요? 깨끗해야 이게 살아나지. 모르시나요? 하면 우중충해져 버려요.
아, 아, 예.
그거를 주의해야 되는. 이게 앞에 울었으면 그 뒤는 깨끗하게 해줘야 되는 거예요. 시작.
되게 어렵네요.
어려운 거 아닙니다. 본인이 어렵게 지금 부르고 있어서 그래요.
네.
그냥 깨끗하게 모르시나요?
<laughs>
그냥
모르시나요?
아, 잘하시네요.
빙고 이겁니다. 이거.
네.
자, 무정한.
무정한 당신이 내 마음 아실 때는.
지금 또 감정을 좀 이제 주작을 해놨더니 막 계속 감정으로 가거든요.
<laughs> 네.
내 마음 아실 때는
네.
네.
이렇게.
깨끗한 것이 깨끗하게 아까처럼 네, 부르는 것이 90%가 돼야 돼요.
깨끗한 것이. 예.
90%.
예.
10%가 뭐냐면은 무정한 탕 요거 한번 당자 하나만 싹 뒤집는 거예요.
예.
무정한 당신이 내 마음 아실 때는, 이와 같이 실자에다가 아실 때는 요거는 멋이 있죠.
예.
네, 이거는 임팩트라고 하는 겁니다. 아실, 실 이렇게 시간차 시작. 내 마음.
내 마음 아실 때는.
오, 이거 잘하시네.
오, 좋은데요. 네.
오, 그래. 뒤집는 것만 앞으로 잘하시면 되겠다. 자, 땅을 치며.
예. 후회하련만.
네, 여기도 후회하려만 깨끗하게 시작.
아, 후회하련만.
네, 자 거기다가 이제 후회 할 때 회자만 한번 뒤집을게요.
후회하.
그렇지, 그렇지.
예.
네, 칭찬해하는데 이분이 또 놀랬어.
잘하시는데요. 네. 하다가 끊어버리지.
<laughs>
후회하련만.
그렇죠. 깨끗하게 하면서 어차피, 자 중간에 뒤집기만 합니다.
네.
어차피
어차피 가실 바엔 이름마저 잊으리.
네. 이봐, 지금 여기가 지금 뜻대로 안 되죠, 그죠?
예.
소리가 탁하잖아. 그러니까 감정이 너무 많아서 그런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감정을 빼고 그냥 뒤집기만 해야 됩니다.
예. 예. 예.
이름마저 히, 그러면 이, 히 두 군데만 이름마저 잊으리. 깨끗하게 시작.
히, 이름마저 잊으리.
이름 짜자잔 짠 짠 짠
정주고 내가 우네 너무나도 사랑했기에.
헤이. 그 너무 낮아요, 그죠? 너 너무나도 사랑했기에 너무나도 시작.
너무나도 사랑했기에.
자, 이제 그래서 너무나도 요거 뒤집는 목.
너무나도 사랑했기에.
그렇죠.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네. 그게 익숙해지시면은 그게 감정이 아주 깊어지게 보일 거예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네.
네.
그러면 이제 감정을 주는 것은 뒤집는 목, 그다음에 임팩트 요것만 가지고 감정을 주고 나머지 감정을 주지 않는 부분은 전부 깨끗한 맑게.
말, 예, 예,
그렇지.
네.
아, 좋아요, 좋아요.
네.
네, 자, 이렇게 하니까 이제 느낌이 어떻게 달라졌어요?
느낌이요.
네,
맑고 깨끗하고 가벼워지고요.
네네.
네.
노래가 아주 선생님 말씀대로 아주 멋지게 나오는 것 같아요.
아, 그렇게 한번.
제가 못해서 그렇죠.
아니요, 아니요, 잘했습니다. 저번에 비해서 엄청난 발전을 해가지고 들어왔어요.
<laughs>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자, 노래 잘 들었습니다.
잘하셨어요.
네, 고맙습니다.
네.
예.
예, 네, 반갑습니다. 네.